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시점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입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다시 만났을 때의 이야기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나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지난 주일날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세는 이 세상에서 불어닥치는 어떤 광풍보다도 크다라고 우리가 나누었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권세, 권위, authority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종종 우리는 눈앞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의 권세보다 내 눈에 보이고 나에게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어떤 것들의 권세, 세력이 더 크다고 생각하고 주눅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말씀을 대할 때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가 어리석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없다고 해서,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온전히 예수님의 권위를 신뢰하지 못했음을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권위, 예수님의 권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합니다. 믿습니다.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나의 주님 예수님이십니다. 주님, 우리는 주님께 속한 사람 아닙니까? 우리의 모든 것은 누가 책임지실까요? 우리 주님, 주님이 책임지시는 것이죠. 근데 종종 우리는 우리가 너무 전면에 나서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것은 올바른 성경의 신앙 자세가 아니죠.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먼저 예수님께 어떤 권세가 있는지를 쭉 정의하고 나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내게 있으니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말씀하잖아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우리의 권세로, 우리의 권위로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권위로 전도하고 교회를 이루고 이거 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라. 그러니까 우리가 권위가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권세가 있어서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의 권세를 위임받아서 이 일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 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의 권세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한다. 여러분과 제가 이 말씀을 확신했으면 좋겠습니다. 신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도합시다. 예수님, 저는 비록 힘이 없고 연약하고 여러 가지 환난 가운데서 두려워하고 때로는 실망하지만 여기에서 머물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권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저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으니 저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위임하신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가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일에 열심을 내겠습니다. 그러한 저에게 제 마음속에, 제 삶 속에 남아있는 어려운 문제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여러분과 제가 할 수 있는 기도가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문제 속에 파 묻히지 말고 문제만 보지 말고 그것은 예수님께 맡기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위임하신 이것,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여러분도 저도 이 일을 마음에 두고 살아갈 때 정말 우리의 마음을 빼앗고 있는 그 염려, 걱정, 근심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우리에게 예수님을 위해 사역할 수 있는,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에게 우리가 힘이 없어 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 예수님의 권세로 행하신다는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험한 세상 우리가 살아갈 때 자칫 잘못하면 우리 힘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다가 지치는데 그렇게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의 약속을 믿게 하시고, 그렇게 약속하신 예수님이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는 그 말씀을 믿음으로 우리가 해야 할 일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하실 일을 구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놓고 걱정, 근심하는 것이 우리의 몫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주님으로 섬기게 하셨으니 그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이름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차지하고 있는 그 근심, 걱정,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서 대신 짊어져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믿음이 있기에 일의 우선순위를 잘 분별하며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의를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는 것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실 것을 믿고 신뢰하며 담대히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